인베스트카입니다. 오늘 신차장기 렌터카 최저가 대결은 캐스퍼 전기차 vs EV3 전기차. 첫 번째 캐스퍼 인스퍼레이션 4인승 전기차. 차량 가격은 옵션 포함 3,494만원, 외장 화이트, 내장 블랙. 옵션은 convenience, parking assist, comfort. 선수금 시 28만원, 무보증 시 49만 1,000원. 인베스트카 10주년 계약 시 30만원 증정. 두 번째 EV3 Long Range Earth 전기차. 차량 가격은 옵션 포함 5,324만원, 외장 아이보리 실버, 화이트 펄, 내장 네이비. 옵션은 모니터링, 드라이브와이즈, 빌트인 cam. 30% 선수금 시 32만 3천원, 무보증 시 62만 7천원. 60개월 약정, 부가세, 연이만, 보험, 세금 포함, 블박과 전체 썬팅 포함. 인베스트카 010-2394-9364 문의 시 최저가 비교 견적 드려요.